이 칼은 이 방패와 틀리게 음, 방패는 하나의 객체였잖아요. 근데 이 칼은 하나의 객체로 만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몇 개의 객체가 필요하냐면 여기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 하나, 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래서 총 네 개가 필요합니다. 요거 칼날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검날부터. 이 검날은 방패 만들다 보면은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왜냐면 이 끝 모양이 방패의 끝 모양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대신 좌우로 넓기보단 좁으니까 가로는 두 개의 세그먼트로만 이렇게 쪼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이로 네 개 해주고, 뭐 두께는 역시 한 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스로 이렇게 만들어서요. 이렇게 긴 모양을 만들게요. 자, 방패 만들던 세그먼트를 계속 유지하고 있죠. 요거 두 개로 낮춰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마우스 오른 버튼에 Editable Poly 이렇게 했습니다. 어, 대신 여기 이제 요런 곡면을 요 밑에서 많이 쓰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면을 좀 밀집도를 바꿔볼게요. 이쪽에는 면이 하나 있으면 될 것 같고, 여기 면이 하나, 둘 이렇게 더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이쪽을 면을 좀 아래쪽으로 내리고요. 얘는 위쪽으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방패 만들듯이 얘를 좀 내리고, 얘를 좌우로 좀 줄이고, 얘도 좌우로 좀 줄일까, 이렇게 이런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칼 같지가 않아요. 그죠? 칼은 찌르고 벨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찌르고 벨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벨 수 없을 정도로 면이 이렇게 두껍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도 찌를 수가 없어요. 그죠? 단면을 한번 보면 에프 삼 번 눌러서 봐서 요, 요 옆면을 볼까요? 이렇게 얘가 찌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단면이 이렇게 사각형인데 얘를 삼각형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 이 두 점이 점 하나로 합해져야 돼요. 그럼 삼각형으로 뾰족해지겠죠. 그래서 명령이 하나 있습니다. 이 두 점을 또는 내가 선택한 여러 개의 점을 하나의 점으로 만들어서 선택한 영역의 중간에 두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collapse라고 합니다. 여기 있네요. Collapse.
그죠? Collapse입니다. 자, 이걸 누르면 이렇게 하나가 됩니다. 그죠? 그럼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사각이 삼각이 되면서 뾰족해서 찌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베려면 여기도 점이 하나가 되면 이렇게 선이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collapse, 여기도 collapse. 자, 여기는 여기도 collapse, 여기도 collapse 해줘야겠죠. 그러면 collapse를 해주면은 이렇게 사각이었던 모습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다이아몬드 형태를 가지겠죠. 그죠? 이거와 이게 하나가 되고 이거와 이게 하나가 될 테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도 collapse. 자, 얘도 collapse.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아까 얘기했듯이 다이아몬드가 되면서 날카로워지겠죠. 결론적으로 양, 양쪽, 이쪽, 테두리 쪽은 전부 다 collapse를 해주는 게 좋아요. Collapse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명령이에요. 그래서 단축키가 있습니다. Control Alt C를 누르면 이렇게 작동이 돼요. 그죠? Control Alt C 누르면 되겠죠. 만약 Control Alt C가 안 되는 사람은 요거를 눌렀다 껐다 한번 해보세요. 이제 단축키가 너무 많아서 그거를 영역을 두 배로 확장시켜 주는 건데 껐다 켰다 해보면 됩니다. 여기, 여기는 날카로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액세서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까지만 Control Alt C, Control Alt C 해서 이렇게 칼라 모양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를 Control Alt C collapse 하면 됩니다. 네, 점을 하나로 합치는 방법 중에 하나를 배운 건데요. 이건 말고도 뭐 target weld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이제 좀 많이 쓰는 게 collapse예요. 점 정리할 때도 많이 쓰니까요. 한번 시간을 한 삼 분 정도 줄게요. 이 칼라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은 요 건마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마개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돼 있지는 않고요. 약간 휘어 있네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눌러서 세 단계로 이제 면을 나눠서 요, 요런 모습으로 좀 만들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건 top view에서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Top view에서 똑같이 박스를 이용을 하고요. 이런 두께로 top view에서 만들면 이렇게 정중하게 놓기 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돼. 여기까지 올리면 되겠죠. 색깔이 지금 여기서 택하는 색깔은 사실 매핑에, 매핑하는 색깔이 아니에요. 그냥 컴퓨터가 쉽게 분별해서 보이라고 색깔을 자동으로 준 건데 너무 어두워서 제가 좀 밝게 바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세그먼트는 아까 그림에 표시했듯이 이게 세 개, 요거는 뭐 네 개까지 필요 없네요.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얘는 editable poly해서 여기를 면 갖고 할까? 면, 여기 면, 여기 면을 내려도 되겠죠. 이렇게.
근데 이 검마개 부분이 이렇게 된 것보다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는 모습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이제 로우 폴리곤으로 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면을 많이 나눠서 동그란 모습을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명령이 있냐면 이렇게 각진 모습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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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는 모습이 있어요. 깎아주는 듯이 보이죠. 여기 점 하나를 점 두 개로 나눠서 이렇게 깎아주는 듯이 하는 거를 이제 chamfer라고 합니다. Chamfer. 그래서 선 가지고 해주면 돼요. 선. 자, 한 선을 잡고요. 한 선에 chamfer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Extrude 밑에 chamfer. 들어가면 이렇게, 그죠? 위아래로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죠? 자, 한쪽 면만 하는 것보단 여기 양쪽을 잡고 여기도 잡고 chamfer를 한번 할까요? 네 개를 잡은 상태에서 네 개 중에 하나를 드래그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는 chamfer예요. Chamfer. 자, 이번에는 손잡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는 손에 잘 잡힐 수 있도록 이렇게 사각보다는 원형으로 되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린더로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약간 이쪽이 퍼지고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죠. 이렇게. 그래서 이 세그먼트를 이렇게 나눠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린더를 위아래 세그먼트가 두 단계로 되어 있는 걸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죠. 역시 실린더를 top view에서 그리면 정확히 맞출 수가 있고요. 목적하는 바가 로우 폴리곤 게임 아이템이기 때문에 위아래로 세그먼트가 얘기했듯이 두 개면 되고, 목적한 게임 폴리곤에 맞추려면 로우 폴리곤, 그래서 사이드도 열두 개나 아니면 뭐 여덟 개 정도 써줘도 될 거예요. 저는 뭐 그냥 제, 좋게 보이라고 열두 개까지는 썼습니다.
어, 이 정도 수준이면 한 여덟 개까지 낮추기도 해요. 왜냐면 이거 하나하나가 다 폴리곤이기 때문에 특히 원형으로 뭔가 면으로 만든다는 거는 면을 많이 늘리는 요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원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절제되게끔 면을 써서 좀 거칠게 나오게끔 하죠. 의도, 의도적으로 뭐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면수를 줄이다 보니까 원형이나 이런 걸 잘 표현을 못해요. 쓰리디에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높이는 조금 더 높아야겠네요. 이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radius가 조금 컸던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정중앙에서 이렇게 이렇게 갖고 할까요? Editable Poly. 자, 아까 얘기했듯이 이 면을 밑에서 오목해지게끔 하려면 여기를 이쪽으로 좀 몰아줘야겠죠. 면 여기를 스케일로 줄여서 이렇게 하고요. 여기 끝도 스케일로 이만큼을 스케일로 줄여서 이렇게 보이게끔 하려고 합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원하는 모습이었어요. 나머지 하나 남았습니다. 액세서리. 요거는 뭘로 만들까요? 그냥 이렇게 박스 이렇게 나눠진 거면 이렇게 점을 좌우 스케일해서 이 모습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역시 박스로 만듭니다. 박스로 top view에서 이런 액세서리 조금 했습니다. 높이는 이 정도. 세그먼트는 아까 그렸듯이 여기 말고 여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될 것 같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 위아래 면만 Editable Poly로 해서 면을 잡든지 점을 잡든지, 저는 면을 잡을게요. 여기 면, 여기 면을 좌우로만 스케일하면 이런 모습 되겠죠. 그쵸?
그래서 칼의 모델링은 완성하였습니다. 좀 잘 배치를 해주는 게 좋겠죠. 로우 폴리곤으로 모델링 할 때는 면을 굉장히 적게 써야 되기 때문에 원하는 형태를 만들 수, 원하는 형태가 보일 정도로만 면을 줄여서 저렇게 러프하게 모델링하는 게 중요합니다. Material Editor를 이용해서 저 칼에 쓰인 텍스처를 불러와서 재질을 입히도록 할게요. Bitmap Sword, 요거 꼭 체크 켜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 쫙 이렇게 주면 어? 이렇게 되네요. 그죠? 어, 그 전에 하나 더 처리할 게 있어요. 이 재질 에디터에서 어, 재질 편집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네 번이나 map을 assign 해야 돼요. 그죠? 뭐 이건 쉽다 치더라도 좀 이따 우리가 이 방패에서 했듯이 unwrap 유브이더블유 map을 해야 되는데 몇 번 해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해야 돼요. 힘들겠죠? 그래서 이거 어차피 뭐 그림을 따로 관리할 게 아니라면 하나의 그림으로 texturing을 할 거라면 하나의 object인 게 더 좋겠죠. 지금 object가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의 object를 하나의 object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개의 object를 하나로 만드는 것을 맥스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attach라고 그래요. Object가 여러 개에서 한 개가 될 땐 attach, 반대로 하나의 object에서 여러 개로 쪼개낼 때는 detach라고 합니다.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맥스는 색깔이나 user interface가 이렇게 이쁘지 않다고는 하지만 색깔이 너무 이제 알록달록해서, 근데 작업하기는 참 편합니다. 왜냐하면 이 컴퓨터가 내가 색깔을 지정해 주지 않더라도 이렇게 모델링을 새로 뭔가 만들어서 끝낼 때마다 색깔이 다 다르게 나와요. 그렇다는 건 색깔이 틀리다는 건 이 object가 하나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맥스에서는. 근데 내가 이거를 여기 이렇게 잡고, 잠깐만 이거 회색으로 둘까요? 회색으로 두고 명령 중에 아까 여러 개 object 하나로 만드는 attach라고 있는 이거 눌러서 나와 다른 애를 한번 눌러볼까요? 딱 누르면 오, 색깔이 나와 같아지죠. Attach 다 했으면 오른 버튼으로 끊, 끊고요. 그럼 얘가 하나의 object가 됐네요. 그죠? 그럼 한 번만 map을 assign 해도 되고 유브이도 unwrap 유브이 map도 한 번에 하겠죠. 그죠? 편하죠? 그래서 attach라는 거를 해줘야 됩니다.
어디 있냐면 object 먼저 하나 선택해 놓고 클릭 클릭하는 방향, 방법으로 해요. 이렇게 하나 기준 삼아서 그 object를 다 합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Attach가 됐으니까 Unwrap 유브이더블유로 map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U자를 한 번만 누르면 Unwrap 유브이더블유 map이 선택이 되고요. 이 유브이 에디터를 들어가서 이렇게 사진을 Sword 제이피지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보이죠? 방패 같은 경우는 음, 앞과 뒤가 틀려서 따로따로 이렇게 뜯어냈었잖아요. 앞에와 뒤에를. 그렇지만 이 칼 같은 경우는 앞과 뒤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거 뜯, 뜯을 때 앞과 뒤를 동시에 뜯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면을 이렇게 선택해서 앞뒤를 다 선택을 해볼까요? 근데 맥스는 기본적으로 유브이더블유 map에서만 앞뒤가 이렇게 동시에 투사돼서 선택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화면에 보이는 부분만 이렇게 선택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olygon을 선택하고 Select All에 해당하는 단축키가 컨트롤 A입니다. 이렇게 누르면 모두가 이렇게 선택이 되죠. 앞뒤가 이렇게 한 번에 선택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이 노란색 판을 보세요. 이게 그 내가 선택한 면에 가장 평균 값을 가지는 면의 방향을 이렇게 잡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찍으면 Quick Planar를 이용을 해서 딱 찍으면 이렇게 찍히죠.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찍힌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찍으면 우리가 앞뒤를 여기에다가 그림에 배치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방향을 좀 바꿔줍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을 바꾸기 위해선 여기 Quick Planar 오른쪽에 있는 이것을 누르면 엑스와이축이 뜨죠. X를 눌러볼까요? 이렇게 찍는데요. 이건 역시 우리가 원하는 방향은 아닌 것 같고 Y 방향이겠죠. 이렇게 찍어야겠죠. 모델링을 어느 방향에서 했느냐에 틀린데 저는 Y를 앞에 방향으로 썼기 때문에 Y가 이렇게 찍힙니다. 그 여러분은 X 방향에서 만들었다면 X로 찍히겠죠. 이렇게 축을 하나 잡고 Quick Planar를 눌러주면 이렇게 원하는 모습이 찍혀집니다. 이렇게 해서 스케일로 키우고 위치를 이동시켜서 여기다 이렇게 배치를 시키면 되겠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부분 부분을 고칠까요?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요거 아까 하나의 object를 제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거, 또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거 네 개를 attach 했었잖아요. 어, attach 한 그 면을 통째로 잡을 수 있는 게 여기 이제 element라는 게 돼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면을 한 번만 클릭해도 attach했던 단위대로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모습을 만들고, 자, 여기도 이렇게 잡고 attach한 모습대로 잡아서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쪽도 attach한 단위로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그럴싸한 칼이 하나 완성이 됩니다. 잘 안 맞는 건 아까처럼 어, 방패에서 했듯이 vertex로 가가지고 vertex를 조절해줘도 돼요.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vertex 눌렀을 때 전체가 선택되는 걸 막기 위해서 element를 꺼주면 이제 점 세부적으로 잡을 수 있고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잘 됐죠? 자, 이것도 뭐 모델링을 변경하거나 할 수 있는데, 여기 밑에 가서 이렇게 이걸 눌러서 경고를 띄우는 것보다 그냥 오른 버튼 눌러서 editable poly 하면 됩니다. 이게 뭐 좀 작았다. 그럼 이걸 좀 더 키울까요? 이렇게 object를 가운데 중심으로 놓으면 하나의 덩어리처럼 커지겠죠? 이렇게. 자, 점을 선택해서 이런 식으로 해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칼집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칼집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요거 새로 박스를 모델링을 이렇게 하고 또 유브이 매핑을 해야 될까요? 요거는 요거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복사해서 쓰면 유브이도 펴진 상태로 쓸 수가 있겠죠. 모델링도 비슷하니까. 요거 이렇게 합니다. 요거 이동할 때 그냥 이동하지 말고 Shift로 이동을 할까요? 이렇게 P 오케이 한 다음에 요거 손잡이 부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유브이더블유 map 할 때 attach 단위로 선택할 수 있었던 거였잖아요. 요거 역시 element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하면 이렇게 선택 지우기 선택 지우기 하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것도 약간 살짝 칼집이니까 넓혀줄까요? 이렇게. 요거 다시 유브이더블유 map을 주면 편집할 수 있습니다. 여기 유브이 에디터를 열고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칼날 쪽에 매핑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칼집 방향으로 이렇게 옮겨주면 되겠죠. 보다시피 이렇게 쉽게 칼집에다가 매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 오른 버튼에 Editable Poly 해주면 되겠죠. 다시 뭐 이제 뭐 칼 꽂는, 뭐 칼집에서 빼는 씬을 하겠다, 뭐 그럼 이런 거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칼과 방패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